오프닝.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주제, 바로 복부지방과 내장지방을 효과적으로 없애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는 수많은 정보가 넘쳐나지만 과학적 근거 없는 내용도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모두 최신 연구 결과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합니다. 30분 동안 복부지방의 진실부터 시작해서 식단, 운동, 생활 습관까지 현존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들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뱃살이 왜 안 빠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빠지는지 명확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PART1 복부지방의 진실. 1-1 피하지방 vs 내장지방. 먼저 복부지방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피하지방입니다. 피부 바로 아래에 있는 지방으로 손으로 잡히는 그 살이 바로 피하지방입니다. 보기에는 좋지 않지만 건강에는 크게 해롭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내장지방입니다. 복부장기 주변에 쌓인 지방으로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훨씬 더 위험합니다. 내장지방은 염증 물질을 분비해서 당뇨병, 심혈관 질환, 지방간, 심지어 암 발병률까지 높입니다. 배가 나왔다면 대부분 두 가지 지방이 함께 있습니다. 특히 배가 딱딱하게 나온 경우는 내장 지방이 많다는 신호입니다. 좋은 소식은 내장 지방이 피하 지방보다 훨씬 빨리 빠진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접근하면 내장 지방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감소합니다. 1-2. 왜 복부에 지방이 쌓이는가? 그렇다면 왜 유독 배에만 살이 찔까요? 첫 번째 이유는 호르몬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복부에 지방이 축적됩니다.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탄수화물, 특히 정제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됩니다. 인슐린은 지방 저장 호르몬인데 특히 복부에 지방을 저장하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세 번째는 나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여성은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복부 비만이 가속화됩니다. 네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은 7-8시간 자는 사람보다 복부 비만 위험이 30% 이상 높습니다. 마지막은 운동 부족과 잘못된 식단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얘기지만 많은 분들이 어떤 운동과 어떤 식단이 효과적인지 모르고 계십니다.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PART 식단 전략. 2-1. 칼로리 적자의 원칙. 복부지방을 빼려면 반드시 칼로리 적자 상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물리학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굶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무작정 칼로리를 줄이면 근육이 함께 빠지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요요 현상이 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하루 필요 칼로리보다 300-500 칼로리 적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한 달에 2-3kg 정도 건강하게 감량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기초대사량을 알고 싶다면 간단한 계산식이 있습니다. 남성은 체중 X24, 여성은 체중 X21을 하면 대략적인 기초대사량이 나옵니다. 여기에 활동량을 고려해서 300-500 칼로리를 빼면 됩니다. 2-2. 탄수화물 조절이 핵심. 복부지방을 빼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탄수화물 관리입니다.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종류와 타이밍입니다. 피해야 할 탄수화물. 흰 쌀밥, 흰빵, 흰면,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 주스, 과자, 빵, 케이크 같은 가공식품, 술, 특히 맥주와 소주. 이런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시키고 결국 복부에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대신 먹어야 할 탄수화물. 현미, 귀리, 퀴노아, 고구마, 단호박, 콩류, 통곡물빵. 이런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2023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저탄수화물 식단을 6개월 실천한 그룹은 일반 식단 그룹보다 내장 지방이 평균 43% 더 많이 감소했습니다. 하루 탄수화물 섭취량은 체중 1kg당 2-3g 정도가 적당합니다. 70kg라면 하루 140-210g 정도입니다. 이것은 밥으로 치면 하루 2-3공기 정도입니다. 2-3. 단백질의 중요성. 단백질은 복부지방 감소의 비밀 무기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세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같은 칼로리라도 단백질은 탄수화물보다 훨씬 배부르게 만듭니다. 둘째, 식사 유발성 열생성이 높습니다. 단백질을 소화하는 데만 섭취한 칼로리의 25-30%가 소모됩니다. 탄수화물은 5-10%밖에 안 됩니다. 셋째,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근육이 빠지기 쉬운데 단백질을 충분히 먹으면 근육을 보호하면서 지방만 뺄 수 있습니다. 하루 체중 1kg당 1.6-2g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70kg라면 하루 112-140g입니다. 좋은 단백질 공급원. 닭가슴살, 소고기 안심, 생선 특히 연어, 고등어, 계란, 그릭 요거트, 두부, 템페, 프로틴 파우더. 2-4. 좋은 지방 섭취하기. 지방도 필요합니다. 지방을 먹는다고 살이 찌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지방은 복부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할 지방. 튀김류에 산화된 기름, 마가린, 쇼트닝, 가공육의 포화지방. 먹어야 할 지방. 아보카도, 견과류, 아몬드, 호두, 올리브유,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코코넛 오일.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내장 지방 감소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생선을 한 번 정도 먹거나 오메가-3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2-5. 간헐적 단식의 효과. 간헐적 단식은 최근 가장 주목받는 복부지방 감소 방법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방법은 168 방식입니다. 하루 24시간 중 16시간은 굶고 8시간 동안만 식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낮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만 먹고 나머지 시간은 물만 마시는 것입니다. 간헐적 단식이 효과적인 이유. 첫째, 인슐린 수치가 낮게 유지됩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인슐린이 낮아지고 이때 우리 몸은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둘째, 성장 호르몬이 증가합니다. 단식 중에는 성장 호르몬이 평소보다 5배까지 증가하는데 이것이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셋째, 자동으로 칼로리 섭취가 줄어듭니다. 먹는 시간이 제한되니 자연스럽게 적게 먹게 됩니다. 2020년 발표된 연구에서 12주간 168 간헐적 단식을 실천한 그룹은 일반 식단 그룹보다 내장 지방이 평균 4.5% 더 감소했습니다. 주의사항: 당뇨약을 복용 중이거나 임신 중이거나 섭식장애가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PART 3. 운동 전략. 3-1. 유산소 vs 근력 운동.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뱃살을 빼려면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하나요? 근력 운동을 해야 하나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하지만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먼저 근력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근육이 늘어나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가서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가 더 많이 소모됩니다. 근육 1kg는 하루에 약 30칼로리를 추가로 소모합니다. 또한 근력 운동 후에는 운동 후 과잉 산소 섭취 현상이 일어나서 운동이 끝난 후에도 24-48시간 동안 대사가 높은 상태로 유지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즉각적인 칼로리 소모에는 좋지만 운동이 끝나면 대사도 곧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이상적인 운동 루틴. 주 3-4회 근력 운동 각 40-60분, 주 2-3회 유산소 운동 각 30-40분, 또는 하루에 근력 운동 후 유산소 운동 20-30분, 근력 운동 후 유산소를 하는 것이 순서상 가장 효과적입니다. 3-2. 복근 운동의 5회 1700-1830. 많은 분들이 뱃살을 빼려고 윗몸 일으키기나 플랭크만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복근 운동만으로는 뱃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부분 감량은 불가능합니다. 특정 부위 운동을 한다고 그 부위 지방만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근 운동은 복부 근육을 강화할 뿐 그 위에 있는 지방을 태우지는 못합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지방 연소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합니다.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 에너지는 혈액 속의 포도당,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 그리고 지방에서 나옵니다. 핵심은 지방이 에너지로 사용될 때 특정 부위의 지방만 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윗몸 일으키기를 100개 한다고 가정해봅시다. 복근은 열심히 일하지만 그 복근이 사용하는 에너지는 배 위의 지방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전신의 지방 저장소에서 골고루 동원됩니다. 팔의 지방, 엉덩이의 지방, 허벅지의 지방까지 모두 분해되어 혈액을 통해 에너지로 공급됩니다. 2011년 발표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6주 동안 한쪽 팔만 집중적으로 운동시켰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운동한 팔의 근육은 발달했지만 그 팔의 지방량은 운동하지 않은 팔과 차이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전신의 지방이 골고루 감소했습니다. 또 다른 2013년 연구에서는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복근 운동만, 다른 그룹은 전신 근력 운동을 했습니다. 12주 후 결과를 보니 복근 운동 그룹은 복근 근력은 향상됐지만 복부 지방 감소는 미미했습니다. 반면 전신 근력 운동 그룹은 복부 지방이 훨씬 많이 감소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복근은 상대적으로 작은 근육입니다. 복근 운동으로 소모되는 칼로리는 생각보다 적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100개를 해도 고작 50-70칼로리 정도밖에 소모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바나나 반 개 정도의 칼로리입니다. 둘째, 복근 운동은 대부분 단시간에 끝납니다. 운동 후 대사 증가 효과도 미미합니다. 반면 전신 근력 운동, 특히 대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은 운동 후 24-48시간 동안 대사를 높게 유지시킵니다. 그렇다면 복근 운동은 필요 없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복근 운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역할이 다릅니다. 복근 운동의 진짜 목적. 첫째, 복근을 발달시킵니다. 지방이 빠졌을 때 드러날 근육을 미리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복근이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방만 빠지면 평평하지만 선명하지 않은 배가 됩니다. 복근이 발달한 상태에서 지방이 빠지면 식스팩이 드러납니다. 둘째, 코어 근력이 강화됩니다. 코어는 우리 몸의 중심입니다. 강한 코어는 다른 모든 운동의 효율을 높입니다. 스쿼트를 할 때, 데드리프트를 할 때, 심지어 걸을 때도 코어는 계속 작동합니다. 코어가 약하면 다른 운동에서도 무게를 올리기 어렵고 부상 위험도 높아집니다. 셋째, 자세가 개선됩니다. 강한 복근과 코어는 척추를 지지해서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전체적인 자세를 바르게 만듭니다. 좋은 자세는 그 자체로도 배가 더 날씬해 보이게 만듭니다. 넷째, 일상생활의 기능성이 향상됩니다. 물건을 들어 올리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심지어 기침을 할 때도 코어 근육이 사용됩니다. 정리하자면 복근 운동으로 뱃살을 직접 태울 수는 없지만 복근 운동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우선순위를 제대로 정해야 합니다. 올바른 우선순위 1순위 식단 조절, 칼로리 적자 2순위 전신 근력 운동 대근육 운동 3순위 유산소 HIIT 4순위 복근 운동. 뱃살을 빼려면 1-3순위에 집중하세요. 복근 운동은 여기에 추가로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뱃살이 고민이니까 복근 운동만 열심히 합니다. 하루에 윗몸 일으키기 200개, 플랭크 5분씩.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뱃살은 그대로입니다. 왜일까요? 지방은 여전히 그 위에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패턴은 이렇습니다. 식단을 조절하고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같은 큰 운동에 집중하고 주 2-3회 유산소를 합니다. 복근 운동은 마지막에 10분 정도만 추가합니다. 몇 달 후 이들의 배는 놀랍도록 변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복근은 주방에서 만들어집니다.
ABS are made in the kitchen, not in the gym. 운동으로 복근을 단련하지만 그 위의 지방은 식단으로 없애는 것입니다. 추천 복근 운동. 플랭크 30초 x 3세트, side plank, dead bug, hollow hold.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전신 근력 운동입니다. 3-3. 가장 효과적인 근력 운동. 복부 지방을 빼는데 가장 효과적인 근력 운동은 대근육을 사용하는 복합 운동입니다. 빅3 운동. 1. 스쿼트 마이너스 하체와 코어를 동시에 자극. 1. 데드리프트 마이너스 전신 근육을 총동원. 1. 벤치프레스 마이너스 상체 전체를 발달. 이 세 가지 운동만 제대로 해도 전신 근육량이 증가하고 기초대사량이 크게 올라갑니다. 추가 운동. Overhead press, barbell row, pull-up chin-up, 런지. 초보자라면 이렇게 시작하세요. 1주차 각 운동 8-10회 x 2세트. 2-4주차 각 운동 8-10회 x 3세트. 5주차 이후 무게 증가 또는 세트 증가. 운동 빈도 주 3-4회, 각 근육 그룹을 주 2회씩 하루는 상체, 하루는 하체 또는 전신 운동을 번갈아 하세요. 홈트레이닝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버피, mountain climber, 푸시업, 스쿼트 점프, 런지. 맨몸 운동도 제대로만 하면 근육량 증가와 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3-4. HIIT 마이너스 최고의 지방 연소 운동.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HIIT는 짧은 시간에 최대 효과를 내는 운동입니다. HIIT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고강도 운동과 저강도 운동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예시. 30초 전력 질주 1분 천천히 걷기 x 8-10회 반복. 20초 버피 10초 휴식 x 8회 반복 타바타 방식. HIIT의 장점. 첫째, 시간이 짧습니다. 20-30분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운동 후 칼로리 소모가 극대화됩니다. HIIT 후에는 최대 24시간 동안 대사가 높게 유지됩니다. 셋째, 내장지방 감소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2017년 연구에 따르면 HIIT는 일반 유산소 운동보다 내장지방 감소율이 28.5% 더 높았습니다.
주의사항. 초보자는 주 1-2회로 시작. 충분한 워밍업 필수. 무릎이나 관절에 문제가 있다면 의사와 상담. 추천 HIIT 운동. 스프린트, 사이클, 로잉 머신, 점프 로프, 계단 오르기. 3-5. 일상 활동량 늘리기. 헬스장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일상 활동량입니다. 이것을 NEAT라고 합니다. Non-exercise activity thermogenesis, 비운동성 활동 대사입니다. 하루에 소모하는 칼로리의 15-30%가 NEAT에서 나옵니다. 생각보다 엄청난 양입니다. NEAT를 늘리는 방법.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 서서 일하기 스탠딩 데스크. 걸어서 출퇴근하거나 한 정거장 일찍 내리기. 전화 통화할 때 걸어 다니기. 주차는 먼 곳에. 하루 1만 보 걷기 목표 설정. 연구에 따르면 하루 1만 보를 걷는 사람은 3,000보만 걷는 사람보다 내장 지방이 평균 7% 적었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PART 사생활 습관 개선. 4-1. 수면의 중요성. 수면 부족은 복부 비만의 숨은 원인입니다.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면 식욕 증가 호르몬 그렐린이 증가, 포만감 호르몬 렙틴이 감소, 다음날 300-400칼로리를 더 섭취하게 됨. 인슐린 저항성 증가, 코르티솔 증가로 복부지방 축적. 2018년 연구에서 수면 시간을 5시간에서 7시간으로 늘린 그룹은 12주 만에 복부 둘레가 평균 2.8cm 감소했습니다. 양질의 수면을 위한 팁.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잠들기 2시간 전 전자기기 끄기. 침실 온도 18-20도 유지. 오후 3시 이후 카페인 금지. 잠들기 3시간 전까지 저녁 식사 마치기. 침실은 오직 수면과 휴식만을 위한 공간으로 하루 7-8시간 수면은 필수입니다. 4-2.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복부지방의 주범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 증가해서 복부의 지방 축적, 식욕이 증가, 특히 단 음식 욕구 증가, 수면의 질 저하, 운동 의욕 감소. 스트레스 관리 방법. 명상 하루 10분, 요가, 심호흡 4-7-8 호흡법, 취미생활, 사회적 관계 유지, 자연 속 산책, 웃음 코미디 보기. 2019년 연구에서 12주간 명상을 실천한 그룹은 코르티솔 수치가 25% 감소하고 복부 둘레가 평균 3.2cm 줄어들었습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4-3. 수분 섭취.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복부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물의 효과. 식전에 물 500ml를 마시면 포만감이 증가해서 식사량이 13% 감소. 물을 마시면 대사율이 일시적으로 30% 증가. 독소 배출 촉진. 변비 예방. 하루 권장 수분량. 남성 2.5-3리터, 여성 2-2.5리터. 운동하는 날은 500ml-1리터 추가. 물 마시기 팁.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500ml. 식사 30분 전 물 한 컵. 항상 물병 휴대. 물에 레몬이나 오이 추가. 설탕 음료 대신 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하루 200-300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4-4. 술과 담배. 술은 복부 지방의 최대적입니다. 알코올이 복부 비만을 일으키는 이유. 알코올 자체가 일지당 7칼로리로 고칼로리. 간에서 지방대사를 방해. 인슐린 저항성 증가. 술과 함께 먹는 안주는 대부분 고칼로리. 수면의 질 저하. 다음날 운동 의욕 감소. 특히 맥주는 맥주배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복부 비만과 직결됩니다. 완전히 끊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어렵다면 주 2회 이하로 제한. 한 번에 2잔 이하. 술 대신 탄산수나 무알코올 맥주. 안주는 저칼로리로 채소, 구운 고기. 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내장 지방이 평균 8.1% 더 많습니다. 술과 담배를 끊는 것만으로도 복부 둘레가 수센치 줄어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4-5. 지속 가능성이 핵심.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3개월 열심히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평생 70-80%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8020 법칙을 적용하세요. 80%는 건강하게, 20%는 여유롭게. 주 1회 치팅 데이를 가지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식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 다이어트가 아니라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생활 방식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PART 5 구체적인 실천 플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4주 실천 플랜을 드리겠습니다. 1주차 마이너스 기초 다지기. 하루 물 2리터 마시기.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흰 쌀밥 현미.
하루 10,000보 걷기. 11시 이전 취침. 2주차 마이너스 식단 조정. 간헐적 단식 168 시작. 단백질 매 끼니마다 포함. 설탕 음료 완전 제거. 주 3회 근력 운동 시작 30분. 3주차 마이너스 운동 강화. 근력 운동 40분으로 증가. 주 2회 HIIT 추가. 복근 운동 추가. 계단 이용 습관화. 4주차 마이너스 최적화. 모든 습관 통합 유지. 운동 강도 10-20% 증가. 명상 또는 스트레스 관리 루틴 추가. 주간 측정 및 기록 체중, 허리둘레, 사진. 다음 4주 목표 설정. 측정 방법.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체중 측정. 아침 공복. 배꼽 위치에서 허리둘레 측정. 2주마다 같은 자세로 사진 촬영. 체중보다 허리둘레와 거울 속 모습이 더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기대치. 1개월 허리둘레 2-4cm 감소. 3개월 허리둘레 6-10cm 감소. 6개월 눈에 띄는 체형 변화. 1년 완전히 다른 몸. 빠른 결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천천히, 꾸준히가 이깁니다. 클로징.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복부지방과 내장지방을 없애는 핵심은 1. 식단 칼로리 적자, 저탄수화물, 고단백질, 간헐적 단식. 2. 운동 근력 운동 우선 HIIT 일상 활동량 증가. 3. 생활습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주금연. 마법 같은 방법은 없습니다. 있는 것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원칙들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시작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하나만 바꿔보세요. 물 한 잔 더 마시거나 계단을 이용하거나 흰 쌀밥 대신 현미를 먹거나. 작은 변화가 쌓이면 3개월 후, 6개월 후 완전히 다른 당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이어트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